시우민 씨 한번 꼭 뵙고 싶어요. 어떤 분인지.
살아있는 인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인형인데 말도 해. <laughs> 말도 잘해요.
사실 저희 시우민 형이 제일 맏형이거든요. 맏형이지만 정말 동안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행동하는 것도 너무 귀엽고 애교도 많아요.
자, 시우민이 하나, 둘, 셋.
자, 애교 하나. 자, 빨리. 자.
이래도 너무 잘해요. 이렇게 해도.
자,
이렇게 시키면 내가 할 수밖에 없죠.
민석이가 경훈이한테 하는 말.
진짜 눈치 마.
잘해요.
잘합니다. 잘해요.
네.
가끔 뭐 민석이 형이 참 저보다 동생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과연 시우민 형이 우리 팀의 맏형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근데 일단 민석이 형은 그 사람 자체가 그 밝은 게 깔려 있어요. 그리고 워낙 에너지 넘치고.
아, 나는 걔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시우민 씨가 너무 예쁘시더라고요. 그냥 보기만 해도 이게 기분이 좋아지는.
아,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아이유도 예쁜데 시우민도 참 예쁘게 생겼네요.
시우민 씨 너무 너무 예쁘게 생겼죠.
시우민! 너무 예쁜 거 아니야? 그 여자 가수들 어떡하라고?
민석이 형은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것과 달리 진짜 속이 너무 깊어요.
되게 애가 귀여우면서도 남자다운 매력이 있어요.
안정성 있다고.
야, 뭐야, 햇반이 어디 갔어요?
너 먼저 먹어.
얼마나 남자다운데요. 상남자예요, 상남자.
자, 앞으로 뛰면서 헤딩. 시우민 다시 한번 점프 뒤쪽에. 첫 번째 골 시우민입니다. 엑소의 시우민.
아이유 때에 나간 엑소 시우민 너무 이제 친절하시고 예의가 바르셔서 되게 와, 되게 좋다.
시우민 씨.
정말 너무 예의 바르고 어떻게 보면 또 그걸 기억해서 막 땀을 흘리면서 막 숨이 차요. 누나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그 기운을 받아갖고.
아니 저는 시우민 군이 진짜 센스가 있더라고요. 예전에 그 무한도전 나왔을 때 제가 되게 인상적으로 봤던 게 다른 사람이 춤을 추니까 그 뒤에 의자가 있었어요. 근데 쓱 의자를 이렇게 빼서 공간을 만들어주듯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사람이 왜 그런 거 하나에서 이렇게 좀 생각하는 게 느껴지잖아요. 참 너무 괜찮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민석이 형은 연습생 때부터 느낀 거지만 연습을 굉장히 열심히 해요. 우직하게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려고 하고 맏형인데도 제일 많이 땀 흘리는 거 보면 사실 느끼는 게 많아서.
난 민석이 춤추는 거 보고 있으면 되게 신나. 되게 내가 신나.
은근히 말이 많고 그리고 재밌고 유쾌한 형입니다.
팬 여러분들이 아는 것보다 조금 더 초딩미가 더 있어.
나 이것도 있는데 하나 줘? 스미트 줘? 미안해.
진짜 방해 진짜 대박이네.
시우민 형은 너무 팔색 좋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또 끝나고 또 이제 헤어지는 거니까 너무 슬프네요. 네.
근데 마지막이라고 하는 게 좀 웃긴 것 같아요.
아까 백현이 말대로 진짜 눈 깜짝한 사이에 제가 뿅 나타납니다. 여러분 정말 많이 보고 싶을 거예요. 皆さん 사랑해.